당일 계약하시면 특별한 할인 혜택이 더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티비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김포시 통진에 위치한, 이름만 들어도 아, 나 그 집 봤어, 나 그 집 알아, 우리 엄마 친구가 거기 살아, 우리 뭐 동생이 거기 살아 할 법한 아주 유명한 신축 빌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총 네 개 동에 서른다섯 세대로 구성된 단지형 신축 빌라인데 내부 자재들도 정말 고급 자재를 썼다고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신축 빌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분양가는 이억 중후반대부터 시작되고 있고요. 입주 금액은 이천에서 삼천만 원 있으시면 이 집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주차 또한 겹주차 전혀 없이 백 퍼센트 이상 나오는 넉넉한 주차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집 앞에 도보 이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 있고 편의점 있고 시장 있고 오일장 있고 식자재 마트 있고 초중고 학교까지 다 두루두루 갖추고 있는 오늘의 집 전실부터 함께 살펴볼게요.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실은 이렇게 넉넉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 편으로 키 큰 신발 수납 공간 두 칸에 위아래 세 칸, 세 칸, 총 여덟 칸의 신발 수납 공간이 넉넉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왼쪽 편으로 일괄 소등 버튼과 삼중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전실에서 들어와서 집안 전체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각 방은 신형 강마루 사용을 하고 있네요. 전실에서 들어와서 바로 왼쪽 편이 저희 메인 욕실 공간이니까 메인 욕실 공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메인 욕실 공간은 널찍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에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두 칸 놔져 있고요. 샤워 파티션까지 구비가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이고요. 아주 깔끔하고 아주 포인트 있는 저희 널찍한 메인 욕실 공간을 바로 옆에서 이제 순서상 삼 번 방이 기다리고 있는데 삼 번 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순서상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칠백사십오에 이천칠백오십사 나오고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각 방 온도 조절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네요. 이 온도 조절기가 각 방에 있으면 굉장히 삶의 질이 올라가는 그런 편리한 옵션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정말 필요한 옵션들만 딱 들어가 있어요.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 삼 번 방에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통창의 문이 되어 있는데 어? 왜 그러지? 보실 수 있는데 열고 보면은 이렇게 짜투리 공간을 테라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길다랗게 쭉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저희 삼 번 방을 만나보셨고요. 삼 번 방에서 나가게 되면은 복도식 구조를 좀 가지고 있어요. 나프로님 좀 뒤로 가보세요. 쭉 이렇게 어때요?
쭉. 오.
위로 딱 단차 시공된 라인 조명 쭉 들어가 있고요. 벽도 벽지를 사용한 게 아니라 wainscoting 탁 자재 탁 고급지게 싹 고급진.
사.
이런 느낌 주고 있는데 옆쪽으로 순서상 이 번 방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이 번 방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칠백삼십삼에 이천칠백구 나오고 있습니다. 삼 번 방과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보여지고요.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기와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달려있네요. 여기도 허리 밑으로 창문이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 번 방과 삼 번 방을 쭉 연결하는 그런 짜투리 테라스 야외 발코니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네요. 삼 번 방이랑 이 번 방에서 왔다 갔다 둘 다 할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인데요. 제일 안쪽 끝방은 저희 안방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안방의 사이즈는요, 삼천오백칠십일에 삼천사백삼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잖아요. 근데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어, 정말 짜임새 있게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쏙 넣어놓지 않았나 싶은데요.
오,
안방도 마찬가지로 각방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이런 붙박이장이 이렇게 미닫이면은 너무 편리한 게 뭔지 아세요? 요게 장점이 침대가 걸려 있으면 큰 침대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문을 열면은 침대 프레임에 닿는 경우들이 있죠.
맞아요.
근데 침대가 큰 거를 요만큼 오는 걸 사용하셔도 이렇게 문을 열기 때문에 안쪽에 붙박이장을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뒤쪽으로는 <laughs> 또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붙박이장이 끝이 아니라 이렇게 널찍하게 잘 빠져있는 시스템장을 두르고 있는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옷가지 많으시는 분들 여기에 쏙 넣고 보관을 하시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이 드네요. 옆쪽으로는 부부 욕실, 세컨 욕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에 코너 선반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수납장이랑 거울까지 따로 구비를 하지 않으셔도 될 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네요. 저희는 그럼 거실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거실을 보시기 전에 주방 공간을 먼저 보시고 가실 건데요. 큼지막한 디귿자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이 된 상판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보시면 전기레인지 아니고 가스레인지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전기레인지, 가스레인지 선택의 폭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준비가 잘 되어 있는데 아래쪽으로는 광파 오븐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밥솥자리, 렌즈자리 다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을 또 자랑하고 있습니다. 뒤편으로는 환기창까지, 주방 환기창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굉장히 폭이 넓고 깊숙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다용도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탄성 코팅, 수도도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거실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는 삼천칠백오십팔 나오고 있습니다. 거의 사천에 육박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각 방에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거실에도 포함이 돼서 총 네 대의 시스템 에어컨을 가지고 있고 옆쪽으로는 전열 교환기까지 옵션으로 잘 달려있네요. 오늘의 집 이억 중후반대 시작하고 입주 금액은 삼천만 원인데 꼭 필요한 옵션들만 쏙쏙쏙쏙 박혀있는 알짜배기 그런 현장입니다. 실제로 오셔서 두 눈으로 보시면 더 예쁘고 더 고급진 자재들을 같이 두 눈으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에는 당일 계약하시면 특별한 할인 혜택이 더 추가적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선착순 딱 두 분에게만 드리는 특별 혜택이라고 하니까 저희 영상을 꼼꼼히 보신 분들은 얼른 얼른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고요. 짜투리 야외 발코니까지 있는 오늘의 집 분양가 저렴하고요. 실내 보시면 정말 반할 만한 그런 현장이니까 서둘러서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